수능을 몇 문제 틀리셨나요?
두 문제 틀렸어요.
저는 5개 틀렸어요.
제가 만든 동아리인데요.
어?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네네.
뭐야, 진짜 끼리끼리 왜 저래? <laughs> 그냥 짧게 한 동작씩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오! 오, 너무 힙해, 뭐야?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계절이죠? 근데 가을이 다 가고 벌써 겨울이 왔어요. 저 너무 좋아. 아! 어쨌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들맘대로 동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어디에 왔냐면요, 샤샤샤 바로 바로 서울대학교에 왔습니다. 유! 오늘은 제가 무슨 동아리를 체험하나요? 오늘도 제가 찾아야 돼요? 지겨워 죽겠어. <laughs> 어쨌든 학생분들을 만나러 떠나봅시다. Let's go! 샤샤샤 샤샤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하실래요? 짧게!
네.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이사학번으로 재학 중인 이준경이라고 합니다.
오! 법학!
네.
그럼 선생님의 최종 목표 꿈은 무엇인가요?
지금은 고민 중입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 중에.
아, 열려 있습니다, 아직.
오!
네.
그럼 이런 질문 되게 실례겠지만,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겹겠지만, 수능을 몇 문제 틀리셨나요?
두 문제 틀렸어요.
<gasps> 진짜 이런 사람이 존재하는구나. 그러면 선생님의 인생의 낙은 뭐예요?
인생이 나 일할 게 하루하루 <laughs> 하루하루 그냥 즐겁게 소소한 재미 살아가면서 찾으며 살고 있습니다.
네. 오, 앞으로도 그렇게 소소한 행복을 바라보면서 판사가 되셔서 유스티티아님처럼 <laughs> 시원한 판결을 내려주세요.
네. <laughs> 네.
인터뷰 하실래요? 제가 찾아갈게요. 달려! 이거 기회야! <laughs> 반가워요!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릴게요.
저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강은채입니다.
허, 아동?
아동가족은 약간 사람이 어떻게 성장하고 발달하는지 배우는 곳이.
오!
저는 식품생명공학과 선하연입니다. 2, 3학번 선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에서 동아리 활동 같은 거를 좀 다양하게 많이 하시는지.
제가 댄스 동아리, 댄스 회장이고 임원입니다.
어머, 땡동이에요? 어, 진짜? 어머, 최근에 공연 선 게 있을까요?
NCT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맞아요.
그냥 짧게 한 동작씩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마이크를 주시면.
관악 유일무이 여성 댄스 동아리 고어헤드입니다.
고어헤드의 춤사위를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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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힙해, 뭐야? 아니, 오늘 약간 옷도 너무 삐그덕이야.
<laughs>
오, 아니, 너무 잘하셨는데요? 어머, 아, 잠깐만. 저 이 질문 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시험 기간에 동아리 활동 막 축제 문의가 들어왔어. 근데 시험 기간이야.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만약에 저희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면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 그럼 시험 기간에도 동아리 활동을 할 거다.
저희 시험 전날에도 막 하고 그래가지고
<gasps> 시험 당일날엔 안 하죠?
당일에
<laughs> 아, 맞다! 저희 선물이 있어요. 짠! 짠! QR코드를 들어가면은 지들 맘대로 볼 수 있거든요. 꼭 한번 봐주세요. 반갑습니다. 자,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서울대학교 윤리학과 다니고 있는 함지원입니다.
저도 윤리교육과 다니고 있는 김어진입니다.
오케이!
저도 윤리교육과 호서이라고 합니다.
오, 다들 같은 과시네요?
네.
그럼 혹시 수능을 보셨나요, 다들?
네.
나쁘지 않게 보셨나요, 혹시?
5개 틀렸어요.
어! 무슨 말.
나 8개 틀렸는데?
뭐야, 진짜 끼리끼리 왜 저래?
오후에 보는 건 다 맞았어요.
도찐 개찐이네. 뭐 8개 틀렸겠지. 이제 곧 겨울방학이잖아요. 혹시 겨울방학에 좀 난 이런 거 하고 싶다, 아니면 뭐 어디 여행 가고 싶다, 이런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1월에 대만 가기로 생각을 해놨어요.
<gasps> 오, 누구랑 가요?
혼자 갈 것 같아요.
어? 근데 일단 그 갈 때 준비해 갈 거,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물품 뭐뭐가 있을까요?
여권, <laughs> 핸드폰, 지갑,
여권, 핸드폰, 지갑. 지갑 안에 KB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가 있어야 돼요.
카드. 있어요, 저.
어, 있어요?
지금은 없는데 저 집에 있어요.
진짜요?
네네.
그 카드가 해외여행할 때도 그렇고 국내 여행할 때도 그렇고 혜택이 진짜 다양하거든요.
맞아요.
어, 진짜요?
써봤어요. 맞아요. 진짜 좋아요.
또 이렇게 KB인을, 저희 KB국민은행도 있네. 아무튼 그 카드 꼭 챙겨가지고 할인 받으시면서 즐거운 여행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학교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인터뷰 하실래요? 아, 너무 반가워요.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종교학과 2, 3학번 차아림입니다.
잠깐만, 종교학과에서 어떤 거 배워요?
네, 개별 종교도 배우고 그냥 종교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네. 종교란 무엇이에요?
저도 그걸 지금 <laughs> 네, 배우고 있습니다.
배우고 있는 단계군요. 학교 다니면서 동아리 활동도 하세요?
아, 네네, 하고 있어요. 제가 만든 동아리인데요.
어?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네네, 회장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독립 출판을 하는 동아리예요.
응. 네.
그래가지고 글 써서 지금 이제 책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선생님, 디자인도 선생님이 직접 하세요?
네네, 직접 하고 있어요.
오! 그 동아리를 어떠다가 만들게 되신 거예요?
아, 제가 대학 글쓰기라는 기초 교양을 들었는데 이제 그 교양을 들으면서 원래 소설가가 꿈이었어요.
그런 게 뭔가 이렇게 싹 끌어올렸구나.
<laughs> 예, 예. 뭔가 글이 파일로만 남아 있으니까 조금 아쉬워서 뭔가 종이 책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gasps> 오. 와, 너무 멋있다.
남인혜 교수님 대학 글쓰기 1을 들었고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아름답다.
아, 네, 네네, 그 나태주 신
너도 그렇다. 너무 멋있다. 책 언제 나와요?
정식 출판은 아니고 그냥 독립 출판이라 가지고 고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도.
근데 뭐 <laughs> 동아리 이름은 잠비라는 동아리고 저희 책은 소설 4편이랑 산문시 1편이 있는 책이라서 되게 다양한 내용의 이제 이야기들을 또 읽을 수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아이, 되겠지. 서울대인데. 네. 네. <gasps> 좋은 작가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5동에 왔어요, 피디님. 그럼 이제 저희 뭐 하나요?
가을은 무슨 계절?
말은 살찌고 하늘은 높고 게을러지는.
땡! 독서의 계절. 오늘 방문할 동아리는 바로 문예창작 동아리 창문입니다.
네. 제가 예전에 수행평가에서 시 쓴 수행평가에서만 좀 높은 점수를 받았었거든요. 약간 뭐 그런 거 해야 되나? 오래 보아야 예쁘다. 뭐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혹시 창문? 맞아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예 창작 동아리 창문 동아리에 오늘 지원하게 된 손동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되게 유명한 그런 사연을 들었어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우리 남인의 교수님께서 여기 서울대학교 교수님이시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리액션이 기네요.
네. 제가 충청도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네. 되게 말이 느리다.
<laughs> 자, 그럼 면접을 한번 봐볼까요?
좋습니다.
네.
최근에 읽은 책이 있으신지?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법.
혹시 어떤 내용이요?
말 그대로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법이에요. <laughs>
앞으로의 창작에 대해서 뭔가 이런 창작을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계획 형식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나에 대한 거, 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풀면서 자기 혐오도 많고 사람들이 그러면서 자존감도 되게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루고 싶어요.
너무 감동적인 얘기네요.
<laughs>
마지막 어필이 있으시냐?
저의 감수성 그리고 저의 이야기들, 저만이 느꼈던 그런 사색을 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좀 창작으로서 글로서 표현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의합시다. 그건 그래요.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저희가 일단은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네. <laughs> 나 보류는 처음이야.
동아리 부원들의 이제 작품을 이제 같이 읽으면서 한번 합평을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그럼 이걸로 제 결정, 뭐 약간 뭐 합격, 불합격 이런 게 결정되는 건가요?
그럼 분량이 짧은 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좋습니다. 네, 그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라디오. 김재희. 배에 털이 숭숭하고 손톱이 붉은 언니는 10유로짜리 지폐 한 장을 거듭거듭 또 거듭 세고 나서야 그 잔돈을 힘껏 쥐어주었다. 마음이 외로워서 저녁 약속은 마다했다. 시들해진 바질 앞에 라디오를 켜둔 채 이른 저녁을 차렸다. 해도 구름도 지지 않는 봄날. 재생 버튼 아래 붉은 자국은 지워지지 않는 때이기를 바랐다. 버려질 일을 미리 생각하고 휴지는 뜯지 않았다. 안테나를 길게 뽑은 채 톱니를 80과 85 사이에서 느릿느릿 돌리면 음악은 한순간 사라졌고 키나, 루슬란드, 우크레인, 프랑크라이히.
띄엄띄엄 들리는 진행자의 말을 오래도록 듣고만 있었다. 어떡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laughs> 네.
합평할 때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
네.
이렇게 먼저 낭독을 하셨잖아요. 그럼 낭독을 하시고 팀원들끼리 돌아가면서 피드백이나 좋은 점, 안 좋은 점을 이제 얘기하는 시간이 있어요.
네.
그렇게 하고 작가의 변이라고 하는 정말 혁신적인 시스템이 있는데 작가님이 질문 받고 피드백을 좀 반영하고 약간 이런 절차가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 시를 보면서 전 사실 뭐 전문적인 거는 솔직하게 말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떤 거에 포인트를 줬고 어떤 중점을 얻었고 다 다르단 말이죠. 그게 이 시의 매력인 것 같다라는 걸 느꼈어요. 공허함과 우울함을 덤덤하게 표현한 느낌? 그래서 오늘 하루도 덤덤하게 흘려보내는 그런 걸로 느껴져서 조금 더 슬펐던 것 같아요. 누군가의 일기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훌륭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그러면 이제 작가의 변을 할 텐데 둘, 셋! 작가의 변!
작가의 변!
와.
감상 남겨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요. 내가 이거를 썼을 때가 저번 학기에 제가 독일에서 교환학생으로 지내면서 혼자 방에서 있었을 시기에 쓴 시거든요.
공허하고 우울하고 외로웠던 게 맞았네.
맞아요. 딱 정확하게 짚어주셔서 제가 뭐라고 하려고 생각을 해왔냐면 일기같이 담담하게 썼다.
네. 소름이 쫙 돋아. 느낌 바, 전하고자 하는 바를 100% 전해주셨잖아요, 저에게. 그럼 작가님께서 재능이 있으신 거죠.
잘 읽어주시는 독자님이 있으신 거죠.
뭐 이런 give and take 너무 따숩다 그래. 자, 그럼 이제 저는 합격인가요, 불합격인가요?
의견을 모은 결과
의견 모았어요, 벌써?
손동표님은 저희 문예창작 동아리 창문에 합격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느긋하고 이렇게까지 <laughs> 나른한 결과 발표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와서 되게 색다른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인터뷰를 한번 짧게 후루룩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서울대 영어 영문학과 재학 중인 2, 3학번 이정찬이라고 하고 지금 문예창작 동아리 창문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 오.
저는 치의학과 22학번 재학 중이고요. 김재희라고 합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수리과학과 미학을 복수 전공하고 있는 최서연이라고 합니다.
오.
저는 디자인과 이사학번 송수빈입니다.
오. 혹시 창문에 가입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대학에 와서 문학 교양 수업들을 듣고 나는 문학에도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문학을 배우기 위해서 처음 들어온 곳이 문예창작 동아리였습니다.
오. 우리 회장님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맨 처음에 하고 싶었던 게 이제 같이 창작을 하자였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눈 떠보니까 회장이 됐어요.
<laughs> 오, 좋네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네.
자, 어떤 활동을 해볼까요, 이제?
키워드랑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보고 이제 연상되는 어떤 작품을 이제 만드실 건데 집단 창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 네.
근데 오늘 키워드는 여행입니다.
여행! 우! 자, 그럼 다음은 여행에 꼭 필요한 KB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겠죠?
토심이와 스누피 카드도 있으니까 취향껏 골라보세요.
저희는 또 이제 사진이 준비되어 있어요. 짜잔!
어머, 여행이랑 너무 거리가 먼 거 아니야? 문을 <laughs> 굳게 걸어 잠궈놨네. 저는 보자마자 어떤 게 떠올렸냐면 이거는 마음의 문이에요.
어머,
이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이 열쇠는 KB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다. 나 진짜 약간 너무 문학적인데 어떡해?
마음의 문은 왜 닫혀 있었을까요?
너무 열심히 살아서.
바쁜 일상에서부터 탈출하는 것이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그런 기제가 되었던 거네요.
그럴 수도 있죠. 선생님, 근데 뭐 박사님이세요?
네.
<laughs> 오은영 박사님 같은.
오은영 좀 따라할 수 있어요.
<laughs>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하얀 거짓말, 하얀 거짓말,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거든요.
정찬 그 자체잖아요. 우리 아니면 그렇게 하는 거 어때요? 어차피 우리가 공동 작업이잖아요. 이렇게 첫 줄을 쓰고 다음 사람이 두 번째 줄 쓰고 다음 사람이 이제 괜찮다. 그래서 하나를 만드는 거죠. 자, 다음 선생님입니다. <laughs> 절대 내가 <laughs> 넘긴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제가 힘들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아침에 학교 가는 게 제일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쓰세요, 그거. <laughs> 학교 가는 거 힘들었다고. 이 시에는 그러면 5개의 생각과 자아가 합쳐져서 하나가 만들어진 거예요. 아름답게 마무리된 것 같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를 괴롭히며 닫은 문, 너가 나를 밝혀주며 열은 문, 방 정면에 놓인 너비 3m의 작은 문, 발걸음 하나는 언제나 무거운 만큼 빠르다. 지난 어느 날 저 문을 걸어 잠그었던 것은 나였는데 언제부턴가 스스로 굳게 잠기어 나조차 열 수 없게 되었다. 텅 빈 나무 판자 뒤에 흐트러진 덩쿨이 자랐음에도 자물쇠보다 더 굳건히 달빛이 자리하고 있었다. 하얗게 빛나는 너의 얼굴, 너와 함께 여행을 떠나자. 나와 함께. KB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 <laughs> 이거 다음에 어떤 광고를 쓸 때 이거 꼭 쓰세요. 이렇게 해서 여행 속의 나 완성되었습니다. 네.
여기 오면서 무슨 말을 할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최서현 철학가님의 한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최근에 문학에 관심이 생긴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네네. 네.
학교에서 배운 것 때문에 문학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 좀 어렵게 다가오죠.
예. 그런데 사실 오늘 해보신 것처럼 그런 게 아니거든요. 내 마음대로 느끼는 것도 아니고 해석의 법칙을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는 걸 읽고 생각나는 걸 쓰면 모두가 우리가 문학도다.
네.
이 세상의 모든 게 문학이다.
자, 그럼 이렇게 문예창작 창문 동아리에서 저와 함께 이렇게 시도 써보고 이렇게 창작 동아리 활동을 해봤는데 소감 한마디씩 이렇게 슈르륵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릴레이로 시를 써보는 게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제 시를 이렇게 내놓는 게 너무 부끄러웠는데 <laughs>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laughs>
문학 동아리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글을 읽는다라고 하면은 혼자서 조용히 사색하면서 읽고 이런 거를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문학 동아리라고 하면은 혼자 쓰고 혼자 읽기보다는 다 같이 읽고 생각을 나누는 그런 곳이잖아요. 오늘 그런 거를 정말 많이 나눈 것 같아서 굉장히 즐거웠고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문예창작 동아리 창문에서 저도 함께 동아리 활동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시 그리고 너무 좋은 글들을 많이 또 보여주시고 또 많이 들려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영광이었고 같이 창작을 해나가고 같은 아이디어를 이렇게 구상하면서 너무 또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동표가 다음에는 어느 대학교에서 어떤 동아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뵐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누구 맘대로, 지들 맘대로! 안녕! 어머, 그럼 선생님은 어떤 춤 추셨어요, 최근에?
12월에 공연 준비하느냐고 K-팝 열심히 추고 있어요.
오, 그거 짧게 한번 보여주세요. Go! 오, 리프레시! 자, 노래는 잘 편집될 겁니다. 어머, 이걸 언제 벌써 닦아셨대? 오, 감사합니다. 어머, 무반주 댄스인데 어떻게 이렇게 박자가 정확할 수가 있어요?